네, 이번 시간에는 제5강 좀비 컨트롤을 한번 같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제목에서 알 수 있듯이 좀비를 만들어서 이걸 좀비를 제어하는 그런 컨텐츠입니다. 교재 141페이지에 보시면요, 거기에 오늘 우리가 같이 배울 내용이 제목들이 한번 써 있고요. 들어가시기 전에 한번 읽어보는 것도 좋습니다. 한 장 넘겨보시면 이 상황 컨셉은 이렇습니다. 좀비를 제어할 수 있는 방법을 연구하다가 드디어 기술을 만들었는데, 이 주사위를 굴려서 나온 값만큼 좀비가 걸음을 걷는 이런 컨텐츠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새로 배우는 명령어는 특정 조건이 될 때까지 다음으로 내려가지 않고 실행하지 않고 기다리는 명령어, 그리고 어떤 그 오브젝트의 어떤 모양 번호라든지 아니면 오브젝트의 어떤 값을 이용해서 활용하는 방법, 그리고 특정 신호를 보내고 이 신호를 받았을 때 활용하는 방법, 이런 것들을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녹색 컨트롤러 필요하고요. 그리고 적외선 센서가 하나 있어야 됩니다. 이 적외선 센서를 이용해서 나중에 우리가 뒤에서 주사위를 한번 만들어 볼 텐데요. 주사위로 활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적외선 센서를 손에 쥐고 있으면 주사위가 막 굴러가다가 이렇게 던지면, 그러면 주사위의 특정 값이 나오게끔 그렇게 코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145페이지를 펴주시고요. 일단 컨트롤러가 연결된 것은 기본으로 전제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1번 포트에 적외선 센서를 한번 꽂아보세요. 녹색 컨트롤러의 1번 포트에 적외선 센서를 꽂고, 앞에 1강에서 다 했던 내용이긴 한데 이제 또 반복 한번 해보겠습니다. 적외선 센서를 손으로 쥐었을 때 값이 어느 정도 되나요? 제가 가지고 있는 건 한 94 정도 되네요. 94, max 94 값. 그러니까 이 적외선 센서를 손에 쥐었을 때 작동하게끔 하려면 94가 안 되는 값을 사용하면 되겠죠. 한 80 정도, 뭐 80 이상 아니면 70 이상 뭐 이런 식으로, 뭐 50 이상 이렇게도 상관없습니다. 아무튼 이 아무것도 되지 않았을 때와는 확연히 구분될 수 있는, 저는 지금 아무것도 되지 않았을 때는 한 6 정도 나오거든요. 그 밑에 적외선 센서를 놓았을 때는 저는 6 정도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게 한 이 확연한 차이가 나기 위해서는 50 이상이면 충분할 것 같네요. 아무튼 50 이상이든 아니면 뭐 20 이상이든 뭐 적당한 값 하나를 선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146페이지를 한번 들어가 보시고요. 주사위를 하나 추가를 할게요. 저기 우리 마우스 좀 하나 해줄래요? 다시 또 원래대로 바뀌었네. 네, 주사위 오브젝트를 하나 선택하고요. 네, 마우스를 바꿨었는데 다시 잠시만요. 자, 네, 주사위 오브젝트를 추가하고 이 주사위를 이제 주사위의 특정 면이 나오는 그런 코딩을 해보겠습니다. 모양을 한번 눌러보시면 이 1부터 6까지의 이런 면이 있어요. 주사위 면이 있어요. 이 센서를 이용해서 이제 특정 면이 나오게 할 텐데 하나씩 하나씩 눌러보시면 뭐 4번, 6번 뭐 이런 식으로 주사위 값이 하나씩 바뀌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이제 한번 코딩으로 한번 해볼게요. 주사위 면이 여러 개 있는 건 확인했으니까 다시 1번 주사위로 값으로 바꿔놓고, 자, 시작하기 버튼을 눌렀을 때 주사위의 생김새에서 주사위의 특정 모양으로 바꾸기를 해보세요. 그리고 뭐 5번으로 해놓고 시작하기 하면 5 모양이 나올 거고요. 뭐 6번으로 해놓고 시작하기 하면 6 모양이 나올 겁니다. 자, 근데 여기서 이제 특정 랜덤한 그 주사위 값이 나오기 위해서 계산식에 가보면 여기 0부터 10 사이의 무작위수라는 이 계산식 블록이 있어요. 얘를 여기 한번 넣고 주사위 면이 1부터 6까지니까 이렇게 1부터 6까지로 한번 바꾸겠습니다. 원래 있던 빨간색 이 블록은 필요 없으니까 삭제를 하시고요. 1부터 6까지의 이 무작위 수를 뭐 시작하기, 정지하기, 시작하기, 정지하기를 눌러보세요. 그러면 특정 면이 이렇게 랜덤하게 나오죠. 근데 이건 시작하기 버튼을 눌렀을 때 나오는 효과일 뿐이고, 우리는 정말 주사위를 굴리는 그 효과가 필요합니다. 그 효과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근데 이 블록 지금 처음 나오지 않았나요? 네, 확인 한번 해주세요. 네, 그리고 이제 주사위를 굴리는 효과를 위해서 여기 흐름에 들어가시면 계속 반복하기라는 코드를 놓고 여기 계속 다음 모양으로 바꾸기. 근데 그 다음 모양이 1부터 6 사이의 무작위 수로 바꾸기로 이렇게 하겠습니다. 시작하기를 눌러보시면 주사위 값이 계속 바뀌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여기서 한 가지 팁으로 1부터 6까지의 무작위수로 모양으로 바꾸니까 왔다 갔다 막 하는 거고, 여기서 다음 모양으로 바꾸기를 해도 얼핏 봤을 때는 우리 눈에 볼 때는 뭐 동일한 효과로 보일 수도 있어요. 근데 차이는 이 다음 모양은 1, 2, 3, 4, 5, 6 다시 1, 2, 3, 4, 5, 6 이렇게 차례대로 바뀌는 거고요. 얘는 뭐 랜덤 수가 계속 무작위로 바뀌는 거죠. 조금 더 그 주사위의 랜덤 값에 맞는 형태는 요게 맞는 것 같아요. 여기에 이제 그 주사위 굴리는 효과음을 내기 위해서 소리를 하나 추가해 보겠습니다.
여러 소리 중에 제가 비교를 해보니까 마르카사라고 하는 그런 악기가 있는데, 이 마르카사 소리를 반복해서 내는 걸 했더니, 마리카사 소리 재생하기 요걸 이렇게 했더니 진짜 주사위 굴린 듯한 느낌이 나더라고요. 네, 이런 효과음이 납니다. 여기 소리에서 이 자체적으로 들어보면 원래는 이런 소리예요. 칙, 칙 뭐 이런 소리인데 연속으로 나면서 이런 효과음이 나게 됐습니다. 자, 150페이지 한번 펴보시고요. 자, 이제 주사위가 계속 굴러가면 안 되고 내가 어떤 뭐 주사위를 잡았다 던지면 굴러가게끔 뭐 이런 식으로 해야겠죠. 그래서 여기에 특정 조건을 하나 놓을 텐데 흐름에 가보시면 참이 될 때까지 기다리는 그런 블록 명령어가 있어요. 우리 이 앞에서 뭐 몇 초 기다리기 했던 경우 있죠. 그럼 예를 들어서 뭐 2초 기다리기 하면 2초 동안은 가만히 있다가 다음을 실행하는 거잖아요. 얘랑 원리는 똑같습니다. 이 참이라는 이 조건을 만족할 때까지는 기다리고 있다가 조건을 만족하게 되면 그 밑에 실행하는 그런 형태예요. 그래서 여기에 참에다가 우리가 만드는 적외선 센서를 손으로 잡았을 때의 조건을 이제 넣으면 돼요. 자, 그래서 이 판단식에 가서 아까 우리 센서를 테스트할 때 아까 뭐 저는 90 몇이었는데 아무튼 뭐 70 이상 정도 하면 뭐 적당할 것 같아요. 1번 포트에 연결한 센서 값이 70 이상이 될 때까지 기다려라. 자, 요 상황에서 자, 프로그램을 한번 실행을 해볼게요. 그러면 가만히 있다가 손으로 쥐면 이제 막 회전을 해요. 그쵸? 손을 떼면 멈춥니다. 네, 이걸 가지고 이제 주사위를 던지는 그런 효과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152페이지 내용이 그거고요. 이제 여기에서 자, 우리가 이제 주사위를 던졌을 때 이 주사위 값으로 지금 좀비를 제어할 거죠. 그래서 서로 다른 오브젝트 간에 연결할 때는 신호라는 거를 사용해요. 신호라는 거를 사용하는데 여기 속성에 들어가시면 우리 지금 신호는 처음 만들어 보는 것 같은데 신호라는 항목이 하나 있어요. 신호 추가하기. 그러니까 내가 어떤 신호를 보내면 그 신호를 받았을 때 뭘 해? 라고 얘기할 때 하는 거고, 뭐 신호 1, 신호 2 이런 식으로 해도 되고 우리가 쉽게 구분할 수 있는 것도 이름으로 바꿔도 됩니다. 우리는 주사위를 굴렸을 때 좀비를 움직일 거니까 여기다 그냥 신호의 이름을 그냥 움직여 라는 이름으로 바꾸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마르카사 소리를 재생하다가 시작하기에 가보면 움직여라는 신호를 보내라, 이런 코드를 하나 했어요. 근데 뭐 시작하기를 눌러보면 사실은 달라지는 건 없습니다. 왜냐면 이 신호를 바꿔서 움직이는, 바꿔서 처리할 수 있는 다른 오브젝트가 아직은 없기 때문이에요. 근데 또 한 가지 문제가 있어요. 문제가 있는 게, 자, 여기서 코드를 한번 분석을 해보죠. 손에 잡고 있는 동안은 계속 주사위가 반복하면서, 주사위가 모양을 반복하면서 이 부분을 계속 반복하는 거거든요. 근데 신호를 이제 계속 보내게 되죠. 모양 바꾸고 소리 내고 신호 보내고, 모양 바꾸고 소리 보내고 신호 보내고. 그럼 신호를 지금 쥐고 있는 동안은 계속 보내기 때문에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우리는 손에서 쥐고 있다가 놨을 때 그때 한 번만 좀비가 움직이게끔 하고 싶은 거죠. 그래서 여기 어떤 다른 조건이 하나가 더 들어가야 됩니다. 그 내용이 지금 154페이지에 써 있는 거거든요. 참인 동안 반복하기라는 명령어가 있어요. 만일 여기 참이 될 때까지 반복하기, 요걸 가져와서 요걸 클릭해보면 참인 동안, 그러니까 어떤 참이냐, 여기 센서가 70 이상인 동안만 요 내용을 반복해라. 그 다음에 이게 반복이 끝나고 나면 그때 이제 신호를 보내라. 요 신호 보내는 걸 요 밖으로 빼야 됩니다. 그 154페이지 아래쪽에 코드 재배치하기 그 형태로 지금 쪼개보면, 자, 시작하기를 하면 특정 동작을 반복하는데, 센서를 손에 쥘 때까지는 일단 기다리고 있어라. 근데 만약 센서를 손에 쥐었다면 이 모양을 계속 바꾸면서 소리를 내라. 그게 끝나면 신호를 보내라. 그쵸? 요걸 이렇게 순서대로 합치면 되고, 요걸 이렇게 연결하겠습니다. 코드를 결합한 다음에 시작하기를 누르면 이때도 뭐 똑같이 바뀌는 건 없어요. 다만 내부적으로 이제 신호를 한 번만 보내게끔 코드가 완벽해진 거죠. 자, 156페이지요. 이제 우리가 보내는 이 신호를, 움직여라는 신호를 받고서 처리할 수 있는 좀비를 하나 추가해 보겠습니다. 좀비 중에 좀비라고 검색을 해보시면 라이브러리에 좀비가 많아요. 그 중에서 좀비 4번 좀비를 한번 적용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4번 좀비는 여기 왼쪽에 하나를 배치를 하고요. 그리고 이 주사위는 지금 주사위가 너무 크니까 주사위를 한 절반 정도, 50 정도로 사이즈를 줄이고 여기 오른쪽 아래에 한번 배치를 해보겠습니다. 이 주사위를 가지고 이제 이 좀비가 걸어가게끔 컨트롤을 할 생각이에요. 이 좀비를 클릭한 상태에서 좀비는 움직여라는 신호를 받으면 움직여라는 신호를 받으면 뭔가를 할 텐데, 지금 걷기 전에 일단 말부터 한번 해보자고요. 말을 하는데 1초간 말을 하는데 안녕이라고 1초 동안만 얘기를 해봐라. 자, 여기서 한번 주사위 값에 상관없이 이제 일단 특정 주사위 값이 아무거나 나오기만 하면 좀비가 이제 말을 할 거예요. 안녕, 안녕. 네. 지금 교재에는 없지만 여기에서 요 안녕 대신 뭐 계산식에 가서 뭐가 있었을까요? 주사위의 값, 주사위의 모양 번호 이렇게 하면 주사위가 몇인지를 얘기하는 코드로 바뀌어요. 1, 2, 5, 그쵸? 네, 이렇게 바꿀 수도 있다. 네. 일단은 안녕이라고 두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제 158페이지요. 주사위 값만큼 얘가 걸음을 걷게끔 한번 해볼 건데요. 이 좀비 4번의 모양을 보시면 좀비가 이렇게 걷는 듯한 모습이 있어요. 그러니까 모양을 바꾸면서 X좌표를 오른쪽으로 이동을 하면 이제 이 좀비가 걷는 형태가 되겠죠. 여기 흐름에 들어가셔서 몇 번 반복하기. 근데 요 몇 번 반복하는 것을 어디 있죠? 주사위 값.
근데 임의로
아, 이건 임의로 쓴 거군요. 네. 여기에 뭐 지금 여기는 그 주사위 값이라고 제가 한글로만 썼는데, 그러니까 주사위가 3일 때 요 값이 여기에 3으로 넣어주면 그 다음 모양 바꾸는 거를 한 번, 두 번, 세 번을 하면 세 걸음이 되겠죠. 그래서 요런 형태로 코딩을 해볼 겁니다. 요런 형태로 코딩을 해볼 건데, 제가 좀 전에 했던 여기 주사위의 모양 번호 있죠. 여기서 주사위를 굴렸을 때 주사위가 3이면 3번 반복하기, 그렇죠? 6이면 6번 반복하기. 요거를 통해서 이제 주사위의 걸음을, 좀비의 걸음을 표현할 수 있는 겁니다. 161페이지를 한번 보시고요. 161페이지를 보시면 이제 한 걸음을 어떻게 표현할까? 주사위의 좀비가 한 걸음에 한 10만큼, 조금 걷고 싶다 그러면 뭐 한 5 아니면 1 이 정도로 줄여야 되는데, 저는 일단 10만큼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생김새를 다음 모양으로 바꾸기, 이런 형태로 해놓고 여기에 붙이나요? 네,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면 굉장히 빨리 이제 움직이는 형태가 될 거니까 시간을 여기에다가 한 걸음 한 걸음 움직일 때마다 시간을 좀 설정을 해볼게요. 일단 0.5 정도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시작하기를 누르고 안녕, 하나, 두 걸음 갔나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쵸? 여섯 걸음을 걸었습니다. 다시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게 이제 너무 느리다, 아니면 좀비 한 걸음이 좀 너무 짧다 그러면 이걸 늘려주고요. 얘를 또 한 0.2 정도로 한번 줄여볼게요. 다시. 네, 굉장히 빨리 이제 무섭게 달려오죠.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습니다. X좌표의 값 그리고 또 한 번 한 걸음에 걸어갈 수 있는 이 속도는 한번 적당하게 한번 바꿔보십시오. 자, 이렇게 해놓고요. 이렇게 해놓고 배경이 너무 밋밋하니까 여기 연구실 같은 효과를 한번 내볼게요. 연구실 같은 효과를 내기 위해서 제가 찾은 방법은 여기 도서관이라고 하는 배경이 있어요. 그 도서관을 넣었더니 뭔가 좀 공부하고 연구하는 듯한 효과가 나죠. 여기에서 다시 한번 해보면 좀 전에 흰 배경에서 할 때랑은 또 다른 느낌입니다. 안녕, 하나 둘 셋, 안녕, 하나 둘, 이렇게 걷는 효과를 만들어 봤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센서만 가지고 이렇게 주사위라고 하기에는 뭔가 좀 밋밋하죠. 그래서 우리가 블록으로 보이시나요? 책자 164페이지도 있고요. 또 제가 이렇게 하나 들고 있습니다. 여기에 네모난 모양으로 주사위처럼 한번 꾸며봤어요. 이 상태에서 이렇게 들고 있다가 이렇게 주사위를 던지면 좀비가 이렇게 걸음을 걷는 형태가 됩니다. 네, 이제 주의할 점은 이 적외선 센서면이 바닥으로 떨어지게 되면 이렇게 계속 반응을 하게 돼요. 그러니까 그 부분은 좀 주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놓고 165페이지에 보시면 코딩 더하기에서 첫 번째, 좀비가 화면을 벗어나면 왼쪽으로 위치를 옮기도록 코딩해보세요. 지금 현재 화면을 벗어났죠? 이 벗어났는데 여기는 보이지 않게 되니까 좀비를 다시 왼쪽으로 옮기는 거. 이거 어디서 해본 것 같지 않습니까? 바로 지난 시간에 마이크 파형 그릴 때, 마이크로 파형 그릴 때 연필이 오른쪽을 벗어나면 다시 왼쪽으로 오게끔 코딩을 했었어요. 그거 참고해서 코딩을 한번 바꿔보십시오.
그리고 그 그리기 항목에 보면 도장 찍기라고 하는 게 있어요. 주사위가 뭐 6일 때는 이 좀비의 모양을 하나하나 이렇게 복사를 해놓는 그런 기능도 한번 해보시고요. 또 지금 좀비가 한 마리? 하나? 뭐 아무튼 한 개만 있는데 이걸 좀비를 한 2개 혹은 3개 이렇게 해서 여러 좀비가 움직이는 듯한 그런 코드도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만들어 보시고 모르겠다, 그리고 또 회사에서는 어떻게 만들었는지 궁금하다 싶으시면 playentry.org에서 네오봇쏘코 5강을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배운 내용 한번 점검해 보시고요. 그리고 오늘 배운 새로운 명령어 꼭 한번 익혀두셔야 다음 수업할 때도 또 도움이 됩니다. 이상입니다.